소녀시대 수영이 영화 막다른 골목의 추억을 들고 제이십삼 회 부산국제영화제 이하 부산영화제를 찾았다. 수영은 첫 주연작인 이 영화에서 실연의 상처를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치유하는 유미 역을 연기했다. 오일 부산 해운대구 우동영화의 전당에서 열린 막다른 골목의 추억 야외 무대 인사에는 수영을 비롯해 최연영 감독, 일본 배우 타나카 슌스케, 안보현, 배누리, 이정민 등이 참여했다. 수영은 유미 캐릭터에 끌린 이유에 대해 소설에 나온 인물은 수동적인 부분이 있었는데 이를 좀 더 능동적으로 바꾸기 위해 감독님과 이야기를 많이 나눴다. 사실 치유해 나가는 과정 자체가 성장하는 감정선이라 삶의 흔들림을 느끼는 분들이 힐링을 받고 힘을 얻어 돌아갈 수 있는 인물이라고 생각했다. 라고 밝혔다. 이어 소녀시대 이전에 일본에서 데뷔를 했었기 때문에 늘 작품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었다. 한일 합작 형태로 기회가 돼서 참여했고 이 영화가 영화제에 초청돼 감개무량한 마음이라고 벅찬 소감을 전했다. 스스로 생각한 영화의 감상 포인트를 전하기도 했다. 수영은 감독님이 이 영화에 대해 수행을 하듯이 이별을 견뎌내는 여자의 이야기라고 한 적이 있다. 건전하고 따뜻하게 묵묵히 이별을 견뎌내는 여자의 이야기에 많은 분들이 공감하고 힐링하고 가셨으면 한다. 라고 설명했다. 수영과 함께 호흡을 맞춘 타나카 슌스케는 열심히 준비한 한국어로 관객들에게 인사말을 전해 웃음을 자아냈다. 유쾌한 성격의 그는 부산국제영화제 무대는 제가 정말 동경해왔던 곳이라며 수 연과 이 영화를 함께 해나 역시 성장할 수 있었다. 라고 소감을 이야기했다. 메가폰을 잡은 최연영 감독은 시간이 지날수록 다르게 느껴지는 요시모토 바나나의 소설의 매력을 느꼈다. 최 감독은 요시모토 바나나의 소설을 지금 읽어보니 어렸을 때 읽었던 느낌과 여성으로서의 시각이 완전히 달라진 게 느껴졌다. 그런 느낌이 좋아서 영화화하기로 했다. 면서 사람들이 살면서 사랑하는 사람과 이별할 수도 있는데 그지 나가는 과정 속에서 한 번쯤 떠오를 수 있는 영화라고 생각한다. 라고 작품을 만들게 된 계기를 밝혔다. 영화 막다른 골목의 추억 은 수영의 첫 주연작으로 요시모토 바나나의 소설을 원작으로 한다. 실연의 상처를 안고 일본 나고야를 헤매던 유미가 식당 겸 게스트하우스에서 새로운 사람들과 함께하며 스스로 치유해 나가는 로맨스 영화다.